네, 현덕이 덕분에 돈 벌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MBN골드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시장이 상승은 하는데 아, 강아지가 뭐 안 와서 좀 실망스럽거든요. 오늘 장의 흐름, 우리는 무엇을 핵심으로 봐야 될지 체크포인트로 오후 시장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워드부터 확인해 보시죠. 환율 방어는 중국.
자, 어제도 환율에 대해서 더 이상 올라갈 이유가 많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음.
네.
중국에서 이제 위안화를 방어하기 위해서 지준율을 인하하다 보니까는 달러 강세가 좀 멈췄고요. 그러면서 원달러 강세도 좀 둔화가 되는 모습입니다. 어제 우리 시장이 빠졌던 가장 큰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환율이었는데, 그 환율이 일단은 좀 멈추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중국의 힘에 의해서 그런 모습에 있어서 오늘 시장 반등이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환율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지금 정도는 저점은 좀 잡은 것으로 보고 단기 반등이 이어진다. 다만 어, 시장 반등이 이제 추석 연휴를 앞두고 시원해 올라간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그냥 반등 성격만 좀, 어, 반, 반등의 성격만 좀 지니고 있을 것 같은데, 자, 내용 좀 먼저 보겠습니다. 중국이 어제 이제 이 외화 지준율을 이백 비피 인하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 십오일부터 지금 외화 지준율이 팔 퍼센트인데요. 육 퍼센트로 낮추면서 이 퍼센트 포인트 하향 조정을 했고, 이게 오월 십오일 날, 어, 바로 이제 한, 한 삼, 사 개월 됐죠. 삼, 사 개월 전에 백 비피 인하하면서 두 번째 조치인데, 그 당시에 백 비피였고요. 지금 이백 비피 인하하면서 시장에 어느, 어느 정도 좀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도 백십 달러 돌파해서 올라가던 게 지금은 백십 달러 밑으로 내려와 있고요. 어, 또 어제 같은 경우 우리 시장이 이 원달러가 좀 고점을 또 찍었었는데 지금은 살짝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이번 주에 있을 연준 위원들의 어떤 내용도 그렇고요. 다음 주에 발표될 씨피아이를 본다면 환율이 계속 올라갈 이유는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특히나 우리 외환보유액 전 세계 구 위입니다. 최근에 환율이 올라가다 보니까는, 어, 어떤 신흥국가들이 뭐 어떤 환율 때문에 무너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 많이 나오면서 우리나라도 걱정이 많은데, 어, 지금 이 그림 하나 좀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제 우리도 이제 어떤 그 이 외환 보유액이 좀 줄어들었다고 하면서, 어, 연초에 보시면은 사천육백십칠억 달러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사천삼백육십사억 달러 줄었고요. 한 달 전 대비해서 이십일억 달러 줄었는데 지금 외환 보유액이 줄면서 위험한 거 아니냐 많은 걱정이 있는데요. 일단 이게 그 전달 대비하면 이십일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게 되면은 약 삼조가 안 되는 건데요. 많이 줄긴 한 겁니다. 근데 지금 있는 수준도 전 세계 구 위에다가 사천삼백육십사억 달러면은, 어, 한 육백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상당히 많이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환율이 원달러 올라가는 부분이 우리 경제의 문제 또는 어떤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라면 상당히 위험할 것이고 외국인의 매도가 엄청나게 나올 텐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유럽의 경기 어떤 침체 우려감, 그다음에 중국의 경기 침체, 경기 침체 우려감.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 또 코로나 때문에 경기 침체 우려감이 있는 거라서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런 것 때문에 지금 환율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상승 여력은 크지 않다라는 겁니다. 일시적인 상승에서 다시 안정을 찾을 수 있다. 다만 지금 그 환율이 올라온 부분의 어떤 내용들이 해결될 조짐이 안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 고환율은 유지를 할 것으로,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관점에서 고환율 관련주 제가 좀 이따 좀 말씀 좀 드려볼 거고요. 다음 보시게 되면 지금 다음 달, 다음 주에 발표한 이제 팔월 달에 씨피아이가 아직까지 컨센은 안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와이오와이, 와이오와이 기준, 전년 대비 기준 안 나와 있는데 전달 대비해서는 지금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빠질 거로 보고 있거든요. 헤드라인 기준으로. 그렇게 되면 칠월 달에 영 점 영 퍼센트였기 때문에요. 어, 일단 전달 대비 나온 컨셉만 본다면은, 어, 일단 전달 대비, 그 전년도, 전년도 대비해서도 상당히 좀 많이 빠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이 이달에 공격적인 금리 인상할 가능성이 좀 작아지는 부분에 있어서, 어, 다시 환율이 안정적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지금 구간부터는 환율이 계속 올라갈 이유보다는 이제 좀 고점을 만들 수 있는, 고점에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이유가 훨씬 많이 있기 때문에, 어, 환율을 본다면 지금은 우리가 매수로서 접근해야 할 시기다 좀 라고, 라고 말씀드리면서 또 역시나 시장에서 모멘텀이 강한 종목들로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에서 모멘텀이 강한 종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먼저 오늘 새로운 종목 공개하기 앞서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네.
제가 최현덕 매니저님 보자마자 오늘 그랬어요. 아, 다시 메타버스가 가려나 봐요.
네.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메타버스 안에서 먼저 하드웨어, 엑스알기기 관련주들이 상승했거든요.
그렇죠. 하드웨어 한 달 전에 말씀드렸는데 좀 늦게 출발하겠습니다만은 지금 굉장히 좀 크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어, 지금 메타버스가 나오려면은 이 올레도스라는 이제 이 오엘이디가 필요한 건데 선익시스템이 그 기술을 갖고 있으면서 지금 최근에 일, 일주일도 안 되는 동안에 오십 퍼센트 넘게 올라왔고요. 뉴프레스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 넘게 올라서고 있죠. 일단 하드웨어, 뭐, 하드웨어가 먼저 출발하고 나서 그 다음에 콘텐츠 관련주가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드웨어가 깔리게 된다면은 이 메타버스 생태계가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 관점에서 콘텐츠까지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사천 원 목표가를 돌파하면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구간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지금부터는 사실 하드웨어에 대한 접근보다는 저는 바닥에 있는 콘텐츠 쪽으로 가보자라고 좀 말씀 좀 드려보겠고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바로 맥스트였습니다. 바로 엊그저께 말씀드렸는데 맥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메타버스에 있어서 콘텐츠로 보시면 된다. 실제로 이제 그 브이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그, 그 에이알 플랫폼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현재 오십 개국에 이만 천 개 기업의 개발사에 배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어떤 하드웨어가 나오면서 브이알 기기, 에이알 기기가 나오면서 생태가 커진다면은 가장 먼저 클 수 있는 게 어떤 그 컨텐츠 기업들이기 때문에 바닥에 있는 컨텐츠 기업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그다음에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제룡전기 같은 경우 보면은 많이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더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더 가고 있죠. 어제 음봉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지금 뭐 우리가 태양광, 풍력, 뭐 원전 많이 그 어떤 에너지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에너지를 다 만들어봐야 어, 새롭게 송전 시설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전력기기 관련주가 갈 수밖에 없다고 했는데 실제로 제룡전기가 미국 내에서도 북미 시장에서 지금 수주를 따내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룡전기 역시나 목표가를 만 천 원 말씀드렸는데 가고 있습니다. 만 천 원까지 가게 되면은 수익이 한 이십오에서 한 삼십 나올 거거든요. 역시나 계속 가져가라 말씀드리면서 어, 오늘도 모멘텀이 확실한 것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룡전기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그럼 또 어떤 종목이 재료를 갖고 있을까요? 첫 번째 종목에 대한 키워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파이브지라는 키워드를 갖고 와서 그렇게 가라 가라 할 땐 안 가더니 또 약간 투자자분들이 어, 이 종목들은 안 가려나 보다 하고선 관심을 안 주니까 가더라고요.
네. 이게 그 별명이 옷도속이잖아요. 맨날 속았다.
맞아요.
맨날 간다 간다 그랬는데 안 갔고 맨날 바닥이었고 지금도 바닥인데 어, 모멘텀이 좀 이제 좀 정책적인 면에서 좀 생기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바닥에 있는 파이브지 관련주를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동통신 가입자 세 명 중에 한 명은 어, 파이브지다. 상승세가 다시 어, 좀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지금 또 새로운 기기들이 나오게 되면서 이 파이브지 가입자 증가세가 또 커질 거다라는 얘기인데 내용 좀 먼저 보게 되면요. 어, 우리나라 지금 전체 이동통신 가입자가 칠천오백오십사 명이거든요. 이 중에서 파이브지 가입자 비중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 딱 삼분의 일까지 나온 겁니다. 아, 상반기에 좀 다소 주춤한 모습 보였지만은 하반기 연말까지 다시 한번 가파른 곡선으로 올라갈 거다라는 건데, 이동통신사들이 그 도입한 요금, 그 중간 요금들을 보게 되면은 이 파이브지 이용료가 좀 비싸다 보니까요. 그 중간에 어떤, 어, 구간 요금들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것 때문에 또 파이브지 가입 증가하고 있고요. 신형 단말기가 나오게 되면 대부분 또 파이브지 가입을 하게 되죠. 지금 연말에 아시겠지만 신형 단말기 많이 나옵니다. 지금 폴더블, 폴더블 폰부터 아이폰도 신형 나오죠. 그러면서 파이브지의 가입자가 증가할 것이라는 건데, 일단 요건 이제 국내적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어떤 그 가입자 증가는 얘기고요. 어, 정책적인 걸 보게 되면은 이번에 들어가는 네옴시티, 지금 네옴시티가 이제 우리나라 대기업부터 뭐 정부 기관까지 지금 합심을 해서 네옴시티 따내기 위한 건데, 이번에 나온 그, 그 국토부에서 해외 인프라 수주, 어, 활성화 전략을 보게 되면은 그 중동에다가요, 어, 교통망과 파이브지 패키지를 수출할 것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네옴시티가 꼭 건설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 파이브지를 비롯한 어떤 교통망 패키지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건설주와 파이브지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러면 사실 뭐 가입자가 실제 증가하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어떤 해외 수주에서 패키지로 들어간다면은 그동안 어떤 좀 실제가 정체성이라든가 어, 계속해서 어떤 성장성이 좀, 좀 죽어 있었던 그런 파이브지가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바닥에 있는 파이브지 관련 하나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옴시티 또 파이브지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네.
뭐 제가 정확하게 아는 건지 모르겠지만 사실 파이브지 시대를 가장 먼저 연 우리잖아요.
네.
그때 미국이 갑자기 시간을 앞당긴다 그래서 저희도 앞당겨서 파이브지를 개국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음. 근데 우리가 편법적으로 어, 제대로 된 건 아닌데 어, 편법으로 딱 해가지고요.
네. 어,
최초긴 해요. 근데 뭐, 뭐 완성된 건 아니라서, 예.
어, 그렇죠. 아, 뭐, 그럼 그만큼 뭐, 우리 국내 기업들의 기술력이 있다. 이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네옴시티와 또 파이브지를 연결 지어 볼 수도 있고, 최근에 파이브지 통신 장비에 대해서 이제 실적으로 찍히고 있다라는 증권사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예.
어떤 종목일지 여러분들 한번 공부해 보세요. 첫 번째 공략주 확인해 보시죠.
네.
아니, 근데 그 많은 파이브지 주들이 바닥에서 올라왔는데 그 대장이라던 케이엠더블유가 안 움직였어요.
네. 네. 그러니까 케이엠더블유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파이브지 하면은 뻔하게 그냥 케이엠더블유 보시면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가장, 가장 많은 부품과 장비를 만들기 때문에 가장 수혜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바닥에서 이제 올라와주고 있어서 어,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파이브지 관련 각종 장비와 부품을 생산합니다. 뭐 시스템부터 안테나, 뭐 필터류까지 다양한 제품을 생산해서 어, 전 세계에 수출하고 있고요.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핵심 기술인 다중 입출력 장치 기술 확보인데, 이게 이제 전파 신호 세기를 강화하기 위해서 어, 빔포밍 기능을 제공하기 위해서 다수의 안테나를 결합한 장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갖고 있어서 지금 요거를 지금 그 엠엠알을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고 공급하고 있고요. 초소형 필터를 대량 생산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도부터 지금 어, 파이브지를 최초로 상용화해서 어, 본격적으로 엠엠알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브지 시장의 환경의 좀 변화에 맞춰서 어떤 독자적인 설계와 기술을 통해서 어떤 초소형 필터를 또 대량 생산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파이브지 시장이 커진다 그러면은 뭐 가장 좀 수혜 볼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네옴시티에 들어갈 때 패키지로 어, 파이브지 장비가 같이 들어간다 한다면은 아마 케이엠더블유가 가장 많은 수혜를 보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뭐 워낙에 바닥에서 있는 모습인데 어, 차트를 이렇게 한번 길게 보시면 어, 충분한 하락이 나와서 바닥에서 오랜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간 적이 거의 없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한번 올라서기 시작해서 세게 올라갈 수 있는 것 같고요. 최근에 보시면은 바닥을 치고 올라온 와중에 지금 거래까지 붙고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거래가 증가한다는 것은 그만큼 올라갈 수 있을 때 힘이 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단기적으로 목표가를 삼만 팔천 원까지 좀 보도록 하고 지금 구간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약 이십 퍼센트 수익 챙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삼만 오백 원으로 최근에 저점으로 손절가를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저점인 손절 라인은 삼만 오백 원 제시해 드렸고요. 목표 주가는 삼만 팔천 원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파이브지 안에서 케이엠더블유를 첫 번째 종목으로 공략해 보겠고요. 두 번째는 또 어떤 종목일지 일단 힌트부터 보시죠.
네.
고환율 수혜다. 어, 저희가 최근에 이 키워드를 봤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강달러가 심하게 나오다 보니까는 어, 진짜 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네.
어, 오히려 고환율에 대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업종을 보면 되는데, 사실 뭐 반도체 같은 경우도 대부분 수출, 수출하는 업종이 대부분 환율에 수출, 그 수혜를 받기 때문에 보시면 되는데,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업황이 너무나 안 좋아서 어, 이 고환율에 대한 수혜를 자동차 쪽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알에이, 그러니까는 이제 완성차 업체 같은 경우는 미국의 인플레 감축법의 최대 피해주가 됐죠. 그래서 아이알에이 쇼크를 딛고 자동차주가 슈퍼달러의 수혜주로 뜬다라는 내용입니다. 최근에 현대차, 기아차가 강하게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죠. 자, 내용을 좀 먼저 보시게 되면은 환율 효과로 지금 영업이익이 확대가 된다. 아, 지난 분기도 기아차, 현대차를 보게 되면은 어, 이 고환율 때문에, 이 많이 올라온 환율 때문에 영업이익이 뭐 진짜 서프라이즈 중에 서프라이즈 엄청나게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환율 더 올라와 있으니까는 영업이익이 더 증가할 거라는 얘기인데, 이, 삼 분기에 이 원달러 환율 상승으로 그 환 차익만 보게 되면 현대차가 구백오십일억, 그다음에 기아차는 이천백억 챙겼고요. 영업이익은 환율 효과로 육천억 증가했습니다. 엄청난 거였고요. 지금 그때보다 환율이 더 올라와 있으니까는 지금 더 많은 이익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 매수세가 몰리면서 주가가 반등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그 현대차가 미국의 인플레 감축법에 의해서 보조금을 못하다 보니까 피해인데, 오히려 이 어떤 슈퍼달러 때문에 그 어떤 부분을, 그러니까 그 인플레 감축법에 대한 피해 볼 수 있는 부분을 상쇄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 현대차, 기아차는 미국에서 또 지금 실적이 우수하지 않습니까? 테슬라 다음에 전기차 시장 점유율 이 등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고환율의 최대 수혜주다라고 보고, 보고 있는 거고요. 어, 외국인 매수 일 등이, 그러니까 어, 지금 팔월 달, 지난달부터 이십육 일까지 외국인 순매수 일 등이 현대차고요. 아, 사 등이 기아차고 칠 거래일 동안 현, 현대차를 외국인이 천칠백육십억 순매수하면서 지금 외국인이 엄청나게 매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 어떤 그 강달러 때문에 시장도 안 좋고 좀 못, 못 올라가, 못 올라가는 그런 상, 그 상황입니다만은 오히려 고환율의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자동차 쪽에서도 한번 기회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율 효과로 영업이익 확대 기대, 고환율 수혜. 원래 이제 환율이 높게 되면은 수출주들의 경우에는 또 수혜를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과연 어떤 종목인지 어, 시청자분이 화신과 에스엘을 채팅방에 적어주시긴 했는데
너무 뻔한 종목이라서 또 많이 올랐고,
지난번에 현대공업도 이야기하셨죠?
현대공업도 있는데 현대공업도 괜찮은데 어, 오늘은 이제 좀 가벼운 종목보다는 실제 현대차, 기아차에서 매출이 대부분 나오기 때문에 그 어떤 이익을 좀 가져갈 수 있는 그쪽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세 가지 종목 다 아니라고 하니까요. 어떤 종목인지 두 번째 현덕이 덕분에 공략주 공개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주목한 종목은 성우하이텍이에요.
네.
최근에 뭐 성일하이텍 이야기만 <laughs> 많이 했었는데.
맞습니다. 이름이 비슷해서 뭐 더 잘 올라갈지도 모르겠는데 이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차, 기아차에서 매출의 구십 퍼센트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고환율에 또 대한 수혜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주요 매출처가 현대차, 기아차고요. 여기에 한국 지엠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드 멤버하고 도어 프레임의 어떤 차체를 만들고 있어서 차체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보통 공장 옆에 이제 협력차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현대차가 조지아 공장에 지금 신설 또 증설해야 되는데 거기에 같이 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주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어, 현대자동차 지금 이 범퍼 레일은 거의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고 배터리 케이스 사업까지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에 들어가고 있고요. 어, 기아의 이브이식스 수주하면서 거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엠의 소형 전기차 삼십만 대 수주했고요. 유럽 매출 비중이 삼십 퍼센트, 한국 매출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현기차 실적 따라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최근에 멕시코 공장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어, 매출이 좀 좋아, 좋게 나오면서 유럽에서도 추가 수주 가능성 나오고 있고요. 어, 지금 그 성우하이텍이 현대차가 처음 그 기아차가 들어간 조지아 공장에 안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번에 현대차가 이제 새롭게 이 전기차 생산 라인을 만들게 되는데 거기에 같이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같이 간다는 이야기 나왔을 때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부터 관심 가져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 최근에 에스엘, 화신 이런 것들은 이미 조지아 공장에 같이 나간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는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아, 아직 많이 안 올라가 있습니다. 좀 바닥에 있는 모습인데 어, 이제 이 바닥에 있는 어떤 중요 저항선을 넘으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넘었을 때 주가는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아직 이 저항선 못 넘었기 때문에 저항선 넘기 전에 우리가 한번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목표가는 육천삼백 원까지 단기적으로 좀 보도록 하고요. 손절가는 오천백오십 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천삼백 원. 근데 단기적으로 육천삼백 원을 보는 거는 상승폭이 굉장히 큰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단기, 어, 육천삼백오십, 지금 육천삼백 원이면요.
네.
지금 구간에서 한 십몇 프로 정도? 네, 그러니까 뭐 제가 보기엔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은데 이게 왜냐하면 중요 저항선을 막 넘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번에 못 넘어간다면 약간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으면, 어, 이번에 넘어간다면은 육천삼백 원까지 가는 것은 제가 볼 때 뭐 한 이, 삼 일 정도 안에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성우하이텍에 대한 의견과 가격 전략 제시해드렸습니다. 음. 여러분 잘 참고해 보시고요. 현덕이 덕분에는 내일 이 시간 또 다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